날씨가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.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. 근데 해가 많이 짧아졌다. 일로와. 가. 가 임마. 왜 꼭 아빠 따라다니려고 그래. 해가 지기 전까지는 애들이 잘 보이는데 해가 지면은 안 보여요, 진짜. 엄마 나왔네. <laughs> 가자. 엄마 나왔다. 엄마 나왔어. 덴이 엄마 나왔네. 가자.
댄 뭐해? 야!
뛰어내려.
너 뭐하노, 댄?
그거 뛰어내릴 수 있어?
응? 간다.
또? 또? 이제 그만해라. 이제. 아! 하지 말라고.
이번에, 이번에 세 개다, 세 개. 우리 집.
참. 야, 초저녁이야, 이제 해져. 어, 그러고 싶니? 어?
어, 무슨 상관이에요? 오, 다 막아줄 거야, 쟤? 어? 다 막아줄 거야?
자, 해가 이제 거의 밤 되기 직전. 저 형체만 살짝 보여요. 형체만 보이시죠? 지금 밥 먹고 있는 거. 형체만 살짝 보여. 그래서 완전히 밤 되면은 정말로 암살자입니다. 암살자. 최고의 암살자. 보이질 않지. 엄폐, 엄폐 기술, 은신술. 멋있다. 다음에 완전 밤 된 거 한번 보시죠. 어, 너 기다려. 엎드려. 그렇지. 나오기 전에 치료해야지. 무조건 막 나오면 안 되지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앉아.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차분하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늘 뭐 하고 있었어? 얌전히 있었어? 어구, 안 보여. 어디 갔어? 짠! <laughs> 우리, 아, 우리 덴 착하네? 기다릴 줄도 알고. 옳지. 오케이. 덴 어딨어? 안 보여. 안 보여. 암살자 어디야? 데니의 숨은 그림 찾기 어딨나? 안 보여. 와. <laughs> 그림자 암살이야? 어이구, 언제 여기 왔어?